안녕하세요. Rock's Easyweb의 김동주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멤버십과 관련해서 공지 말씀이 좀 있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 채널에 가입하고 꾸준히 회원 등급을 유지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우선 여러분이 회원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회원 가입되어 있는 분들은 이렇게 첫 페이지에서 혜택 보기 이런 것들이 가능할 겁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이제 기존에 지금 회원 가입을 하셨는데 회원 가입을 했을 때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 업그레이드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혜택 정보에서는 이런 혜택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회원 등급 구독한 거를 취소하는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취소하는 건 제가 개별적으로 어느 분을 선택해서 취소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여러분 계정에 들어가서 회원가입 계정에 들어가서 멤버십 관리를 해 주셔야 돼요. 찾는 방법은 구글링 하면 나오지만 주소를 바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는 화면에 있는 것처럼 youtube.com 한 다음에 뒤에 paid memberships라고 해서 이렇게 주소를 입력하시면 화면과 같이 이런 페이지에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뭐 유튜브 프리미엄에 가입되어 있다면 유튜브 프리미엄도 확인해서 멤버십을 연장하거나 취소하실 수 있고, 지금 이 계정에서 제 채널에 멤버십으로 등록하셨다면 이렇게 멤버십 관리가 있을 겁니다. 이 멤버십 관리에서 여기 비활성화를 눌러주시면 그러면 자동으로 다달이 결제되던 게 멈출 수 있어요. 한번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비활성화를 누르면 멤버십 종료 이렇게 해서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클릭해 주시면 멤버십을 종료하실 수 있고요. 취소하신 다음에 언제든지 다시 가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멤버십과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요. 이런 멤버십을 가입하신 다음에는 자동으로 뭐 별도로 자료 제공하는 폴더로 제가 권한을 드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반드시 여러분 구글 계정의 닉네임과 그리고 구글 계정의 gmail 주소를 알려주셔야 제가 화면처럼 유튜브 멤버와 관련되어 있는 각 폴더에 해당 폴더의 공유 권한을 드립니다. 그래서 자료를 열람할 수 있는 권한을 드리기 때문에 여기에서 제가 이제 권한을 드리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공유 문서함에서 여기 공유 문서함에서 구글 드라이브의 공유 문서함에서 이지웹의 골드 또는 실버해서 해당 폴더에 접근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폴더에 접근하시면 각 재생 목록별로 완성본과 예제 등급에 따라서 골드 회원은 완성본까지, 실버 회원은 시작 예제를 다운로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javascript의 예제라고 하면 화면과 같이 시작 예제, 완료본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여기 앞에 있는 이 번호가 영상의 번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당 영상의 번호에 맞는 완료본과 예제 파일을 확인하시면서 영상과 소스를 가지고 학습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공유한 폴더에 들어오시면 여기 핵심 노트 바로가기를 통해서 영상에선 제공하지 않았지만 각각의 색상 가이드 그리고 소스들, 여기 있는 파일들은 지속적으로 제가 이제 학원의 수업을 통해서나 또는 과외를 통해서 또는 책에 들어갔을 때 변경된 사항들이 있거나 하면 이 파일들을 제가 업데이트를 해놓습니다. 예를 들어서 워드프레스의 매뉴얼을 본다라고 하면 종류별로 내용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최근에 업데이트된 부분 이렇게 날짜별로 보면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폼 설치 방법이나 그런 것들이 자세하게 기술이 되어 있는 핵심 노트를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루트에 보시면 여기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이 있습니다. 해당 폴더에 들어가시면 각 채널별로 이 회원 등급별로 1대1로 저와 채팅을 할 수 있는 카카오톡의 채팅방 주소와 비밀번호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회원가입을 하시면 반드시 저에게 Gmail로 돼 있는 주소를 알려주셔야 그거에 맞춰서 제가 등급에 맞는 자료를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영상에 예제 파일이 있는 건 아닙니다. 예제 파일, 그러니까 영상의 하단에 예제 파일의 주소가 있거나 예제 파일을 어디서 다운받을 수 있다라고 안내가 되어 있는 부분들은 대부분 해당 폴더에 있고요. 혹여나 회원가입을 했는데 여기에서 자료를 못 찾는 부분이 있다거나 하시면 제보를 해주시면 확인해서 해당 자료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제가 실수로 빼먹거나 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보를 해주시면 바로바로 찾아서 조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